피부 건조증을 해결하는데 물 이 리터 마셔라. 사실 물 이 리터 마신다고 피부 건조증 해결 안 되거든요. 지금과 같은 계절에서는 특히 아침에 더욱더 약간 신경을 써서 잘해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막 피부가 피부염의 시초인데 그거를 파악하지 못하고 계속 막 뭔가를 덧바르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약간 각질이 부슬부슬 일어나고 간지럼증이 있다라고 하면 집에서 해결하기가 좀 까다로울 수 있어요. 제가 생각해도 가장 중요한 거는 화장품에서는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안녕하세요. 닥터 설레임의 강정호 원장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가을 겨울 되면 가장 고민하시는 건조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진짜 예전에는 그 뭐라지, 화장 안 지우고 자도 다음날 굉장히 멀쩡한 피부였는데 어느 날부턴가 온갖 크림을 덧발라도 돌아서면 이 크림이 호로록 날아가는 느낌이 들 정도로 얼굴 너무 건조해졌어요. 근데 이게 저는 제 딴에는 화장품 좋은 거 사서 바른다고 생각하고 뭔가 신경을 쓴다고 생각하는데 왜 안 좋아지는 건지 모르겠거든요.
네, 그럼요, 그럼요. 음, 근데 사실 이 건조증이 생기는 거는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난 지난밤에 화장을 지우지 않았다. 그 말은 예, 늦게 주무셨어요. 뭐 술을 드셨거나 <laughs> 술을 먹고 나면은 몸에 수분이 엄청 빠져나가잖아요.
아,
당연히 건조해질 수밖에 없고, 생각해 보시면 술을 먹은 날 엄청 목이 말라요.
어, 어.
술을 드시면서 물을 같이 섭취를 해주셔야 수분 보충도 되고 건조함도 훨씬 덜하기도 하거든요. 또 두 번째는 아무래도 숙면을 취하지 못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 때문에도 있을 거고, 또 세 번째는 전날에 깨끗이 지우고 자야만이 사실 약간 좀 회복도 되고 하는데 계속 약간 dirt에 노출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니까 피부에 어쨌든 수분이 부족한 건조증이 생기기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우선 회복이 안 되는 거니까 그게 가장 큰 이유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그러거든요. 피부 건조증을 해결하는데 물 이 리터 마셔라. 사실 물 이 리터 마신다고 피부 건조증 해결 안 되거든요. 수분 보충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기도 하긴 하지만 안 건조하려고 하면은 잘 자는 거 진짜 중요하고, 두 번째는 잘 먹어야 되는 거고, 그 세 번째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게 많은 분들이 이제 화장품들을 많이 말씀을 하시잖아요. 제가 생각해도 가장 중요한 거는 화장품에서는 보습, 그리고 자외선 차단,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과 같은 계절에서는 특히 아침에 더욱더 약간 신경을 써서 약간 보습 관리를 잘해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찾아봤더니 보습 크림과 수분 크림이 다르다는 거예요.
어, 어, 네네네.
그래서 어떻게 다른지 설명을 좀
어, 수분크림이라고 하면은 보통 이제 약간 오일이 들어가지 않는 제품들이 예전엔 주를 이뤘고, 보습크림이라고 하면은 약간 이제 거기에 약간 오일리한 성분이 조금씩 첨가되어 있었어요. 근데 하지만 요즘에는 수분크림에도 약간 좀 그런 건조함을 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제형들이 같이 들어가 있거든요. 내가 어떻게 기준을 잡으면 되냐면, 수분크림과 약간 그 보습크림의 차이는 가벼움의 정도라고 차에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약간 유분기가 있고 트러블이 좀 잘 생긴다라고 하면 수분 라인을 좀 선택을 하시면 되고, 난 어떤 걸 써도 피부가 멀쩡해, 그런 사람들은 대체로 악건성이거든요. 그런 분들은 좀 약간 많이 레이업해서 약간 좀 바를 수 있는 그런 약간 보습 제형을 바르면 되거든요. 저는 피부가 민감하다 보니까 부분적으로 좀 다른 제형을 쓰고 있거든요. 약간 T존 부위, 볼 쪽 부분은 좀 가볍게 쓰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피지가 좀 나오는 부분은 가볍게 써요. 대체적으로 저는 시카 라인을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시카 라인은 좀 써보면 약간 건조한 느낌이 있어요. 시카 계열로만 이루어져 있으면 좀 건조한데, 근데 그와 더불어서 약간 판테놀 계열, 비타민 비 파이브 그런 제형이 약간 결합된 제품들을 쓰면은 도움이 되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주름이 딱 생기는 곳이 정해져 있잖아요. 눈가, 팔자 그런 부분들이 좀 정해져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좀 약간 좀 내가 좀 더 레이어링해서 좀 쓰면 좋을 것 같고, 또 아침에 일어났었을 때 제가 좀 주로 많이 하는 게 약간 페이스 마사지예요. 그런 약간 좀 셀프 경락 같은 거를 기구가 있지 않아도 내가 화장품을 이용해서 좀 하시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좀 꼭 눌러주시면 돼요. 화장품을 선택을 하실 때 여러 종류를 사는 것도 있긴 하긴 하겠지만, 근데 어쨌든 내가 필요한 거를 사서 부분적으로 잘 쓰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거든요. 내가 좀 약간 예민한 부분을 좀 바르는 화장품, 그리고 내가 좀 디테일하게 약간 좀 주름을 케어하는 그런 부분에다가 따로따로 화장품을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주름이 좀 개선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얼굴에 시술을 받잖아요.
네네.
받고 난 다음에 보습 관리가 중요하다라는 말을 항상 해주시는데, 그럼 그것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보습 관리를 계속 해주면 그 관리 효과가 오래 지속이 된다고 봐야 될까요?
네네네. 네. 색소 레이저 같은 걸 하면 우리가 막 각질층을 좀 태워서 치료를 한단 말이에요. 각질층이 날아가고 나면 얼굴이 건조해져요. 건조해지면 아무래도 피부가 좀 약해지겠죠. 여드름이 좀 잘 생긴다라든지 그런 패턴이 생기거나 간지럼이라든지 피부염이 생기거나 그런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보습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또 리프팅 시술을 할 때 주로 약간 열을 주거나 그러잖아요. 그러면 진짜 초기 한 오 일 정도 건조해요. 사실 시술이 끝나고 났었을 때 보습을 하는 목적은 내가 약간 각질층도 태우고 약간 열을 좀 줌으로 인해 가지고 수분이 좀 날아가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보상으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보습을 해줘서 피부가 보통 약간 좀 제 주기를 찾아가는데 일주일 정도 소요가 되고 사, 오 일 정도 지나면 사람의 컨디션, 나이에 따라 다르긴 하긴 하지만 좀 거의 한 팔십 퍼센트까지 도달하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 도달하면은 크게 불편함을 못 느낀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많이 건조하다라고 하면 정말 일주일 정도 동안 풀 케어로 보습 관리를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또 그때 굉장히 다양한 팩들을 이용을 하잖아요. 스킨 토너 이런 계열의 그런 패드 같은 것도 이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같이 이용을 하면 좋을 것 같고, 특히 여드름이 있으신 분들은 그런 패드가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고용량의 뭔가 나름 기능성이 좀 들어가면은 트러블을 유-, 유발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민감하거나 하신 분들은 그런 제형을 좀 올려가지고 약간 좀 보습팩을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피부가 어, 좀 나빠지려고 할 때 염증 상태가 될 때 약간 열감이 오르거든요. 그래서 그런 열감을 떨어뜨리는 것도 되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너무 과하게 문지르거나 약간 좀 고주파 계열 그런 거는 별로이긴 하긴 하지만 그런 시원한 계열의 그런 home care device를 이용해도 괜찮거든요. 보습제 바르고 그런 home care device 사용해도 되거든요. 그런 거 쓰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꾸준히 먹는 것 중에서 좋다라고 생각하는 건 저는 오메가쓰리하고 식스라고 생각해요. 먹는 걸로 따져보면 필수 지방산이 풍부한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연어 샐러드 드시면 좋을 것 같고 아보카도 샐러드 이런 거 드시면 되게 좋거든요. 좀 많이 건조하거나 하다라고 하면 그런 류를 좀 선택해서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피부 건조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사실 물을 이 리터 먹는다라고 해서 사실 피부 건조증이 그닥 좋아지진 않더라. 그래서 중요한 거는 잘 자고 잘 먹고 하는 것도 중요하고 내 피부결에 맞춰가지고 화장품을 잘 쓰는 것도 중요하다라는 게 오늘의 핵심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home care device 같은 것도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분들도 있어요. 이게 막 피부가 피부염의 시초인데 그거를 파악하지 못하고 계속 막 뭔가를 덧바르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약간 각질이 부슬부슬 일어나고 간지럼증이 있다라고 하면 집에서 해결하기가 좀 까다로울 수 있어요. 물론 내가 계속 쉬고 뭐 항상 편안한 환경이면 그럴 수 있는데 사실 그러기가 쉽지 않잖아요. 계속 일도 해야 되고 쌓인 스케줄도 있고 그런데 그럴 때는 좀 병원을 찾아서 의사의 도움을 좀 받으시면은 좀 쉽게 그런 피부 건조증, 피부염 이런 것들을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